안녕하세요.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. 최근 육 개월 접종하러 온 부모들 중에서 이미 이유식을 시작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혹시나 해서 이유식에 대해서 잘 모르나 싶어서 물어봤습니다. 이유식 언제 시작하는 것이 좋은지 아시나요? 하니까 백팔십 일이라고 합니다. 육 개월이란 이야기죠. 그런데 왜 이유식을 미리 시작하고 있나요? 물어보니 고기를 백팔십 일 먹이려면 이유식을 좀 더 미리 시작해야 돼서 미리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. 오늘은 이유식 시작과 고기 시작 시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유식 시작은 이제 만 육 개월 정도에 시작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권장됩니다. 육 개월이라고 하면 우리나라 나이로 백오십 일 정도인 만 오 개월에서 백팔십 일인 만 팔 개월 정도로 생각하는 부모가 있어서 이해하기 쉽게 하려고 만 육 개월을 백팔십 일 정도라고 이야기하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만 육 개월 정도가 정확한 이야기입니다. 다시 이야기하면 일월 일일 출생한 아이는 백팔십 일을 계산하지 말고 칠월 일일이 만 육 개월인 겁니다. 간혹 만 육 개월을 만 오 개월이 아닌 만 육 개월이라고 설명하려고 백팔십 일이라고 이야기한 것을 보고 만 육 개월이 아닌 백팔십 일에 맞추려고 날짜를 억지로 계산해서 백팔십 일에 시작하는 부모도 있는데 그거 계산하지 말고요. 그냥 일월 일일 시작하는 애들은 육 개월 뛰어서 칠월 일일 시작한다, 이렇게 알고 있으시면 됩니다. 날짜 계산하지 마세요. 삼월 십구일 생은 육 개월인 구월 십구일 날 이렇게 알고 있으시면 됩니다. 이게 편하고요. 이게 더 정확한 이야기입니다. 그럼 고기는 언제 시작해야 될까요? 철분 부족을 막기 위해서 이유식 시작할 때 초기부터 철분이 많은 고기를 먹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유식은 쌀죽, 고기, 이파리 채소, 노란 채소, 과일 순서로 초기에는 한 삼 일 간격으로 진행하는 것이 무난합니다. 물론 쌀죽은 처음부터 오트밀을 추가해서 쌀 오트밀죽으로 시작해도 됩니다. 약간 질감 있게요. 그리고 삼 일 간격으로 이유식의 재료를 첨가하는데 만 육 개월에 이유식을 시작하게 되면요, 육 개월 삼 일에 고기 첨가하시면 됩니다. 그럼 백팔십 일에 이유식 시작하고 고기를 그 다음에 시작하면 안 됩니까? 사실 그 정도 사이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그런데 백팔십 일을 복잡하게 계산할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냥 만 육 개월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럼 백팔십 일에 고기를 시작하려고 백칠십칠 일에 이유식을 시작하면 큰일 나나요? 그건 아닙니다. 그렇게 해도 큰 문제는 없지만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. 만 육 개월에 이유식을 시작하고 육 개월 삼 일에 고기 시작하시면 그게 더 무난합니다. 그리고 이유식 하는데 며칠 정도의 날짜 차이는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날짜 계산하려고 골치 아프게 달리 뒤지지 마시고요. 만 육 개월 시작하고 삼 일 뒤에 고기를 시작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. 그리고 만 육 개월에 이유식 시작하고 삼 일 후에 채소 먼저 먹이고 그때부터 삼 일 후에 고기를 시작한다고 해도 문제가 없습니다. 그냥 그 점에 먹인다, 이렇게 여유를 가지고 고기를 시작하시면 됩니다.